깜짝 놀랐어요. 아니 오, 오랜만에 두근거리더라고요. 아. 신비롭게 예쁘게 생겼더라고요.
그래.
어, 크리스마스는 계획 없어요. 크리스마스에 뭐 하세요?
어, 이거 함께 할래요? 어, 라는 뜻이잖아요. 자, 물어봤어. 물어봤어. 어?
아, 자, 이제 옵니다.
어떻게 거울 좀 보실래요?
네? 아니 뭐 뭐 있나요, 얼굴에?
아니 왜 거울 왜 봐? 자연스럽게. 아니, 지금 아니 지금 멋있어요. 아니 멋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 어, 아니 그냥 만나기 전에 귀를 살려줍니다.
자존감 올려주고.
어, 귀 좀 살려줘요. 예.
자, 세팅 됐죠 이제. 어우, 야, 내가 더 떨리네. 어? 저 반응이 어떨지.
어, 어.
오, 오, 삐그덕, 삐그덕. 어, 문 열리는 소리 났어요.
두근댄다, 두근대.
어, 어.
이야.
과연?
진짜 궁금하다.
윤아 왔어?
윤아야.
자, 과연. 오.
아.
자.
예. 아, 윤아 씨, 윤아, 윤아 씨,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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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안녕하세요.
얼굴이 너무 좋아요.
네, 지금 하회탈 됐죠?
얼굴 너무 좋아요.
우와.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너무 분위기 있고 예뻐.
뭐야?
친한 동생이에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이고, 예.
아니, 어릴 때 사진이랑 그대로, 그대로 똑같네.
어색하지?
여기는 장영란 언니. 네, 나랑 엄청 친하고 여기는 경미 내 친구.
티비에서 많이 봤어요.
어, 여기는 우리 또 신화창조 우리 동완이 오빠. 어. 우리 동완이 오빠.
네, 많이
어.
와.
어, 약간 김아중, 김아중 씨도 좀 닮은 것 같아.
네, 약간, 있어요.
어, 약간 닮았어.
있어요.
누구랑?
눈이나 김아중 씨도 약간.
아, 그러네.
어.
아니, 내가 이거 하려는 하고 싶은 꾹 참았는데 눈매가
눈빛이 굉장히 극하다. 어, 깊다.
눈매가 관상이 봉황눈을 갖고 계시더라고.
아, 할아버지 진짜.
봉황, 봉황눈이야.
아, 이 꼰대 어떡하면 좋아, 진짜.
그 그게 호루스의 눈인가? 뭐 그런 눈이 있어. 클레오파트라의 눈이야 그게. 미지의 세계에서 만난 여인 같은 그런 느낌이. 깜짝 놀랐어요. 아니 오, 오랜만에 두근거리더라고요.
신비롭게 예쁘게 생겼더라고요.
그래.
아니, 어제 티비에서 본 것 같아요.
저 여, 연기하고 있어서.
그쵸?
아, 정말?
아, 나 저렇게 봤어.
아, 표정이.
나랑 아침 드라마를 팔 년 전인가 구 년 전에 같이 했어.
어?
어?
아! 야, 서모라! 내가 네 속옷 빨래부터 방 청소 다 해줬잖아!
너 우리 집 식모야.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엄청 친하게 아, 자주 만나고 친하게 지내.
서윤아 씨. 오.
눈을 이렇게 힐끔거려.
윤아가 몇 살인지를 내가 안 물어봤네.
삼십 대 초반?
나이가?
이십 대 후반?
저는 팔십육 년생이고요. 서른일곱 살.
일곱 살.
되게 동안이야.
음.
아유, 딱이다, 야.
아, 그러니까 되게 느끼하게 쳐다보고 있었구나.
여기서 혹시 차 드셨어요?
아니, 아니.
아, 아직 안 드셨어요?
못 먹어서 수다만 떨었어요. 동완 씨가 또 차를 좋아한다 그래, 동완 학생이. 어, 어, 차 좋아.
네, 좋아합니다.
어. 좋아한다 그래,
어, 진짜요?
뻐꾸질 좀 했어요.
저 말차 좋아해요, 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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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차도 너무 맛있는데 그게 좀 맛이 세가지고.
정해주는구나, 이렇게 정리를.
그건 좀 나중에 먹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 아, 이것도 약간 순서가 있어?
아.
말차가 좀 너무 진해서 이걸 마시면 그 뒤에 차 맛을 좀 못 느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먹는 게 좋아요.
묘하게 빠져들어가네, 진짜.
응.
일단은 지금 다 같이 마셔야 되니까 좀 유명하고.
어떠셨어요? 저렇게 딱 여자가 이건 어때요? 하고 딱 리드해가지고 딱 이런 게 조금 불편했어요?
어땠어?
아니면 아, 그래요?
너무, 좋, 너무 좋죠.
처음, 처음 당해보지 저렇게.
누나들이 저렇게 하지. 뭔가 제가 바라보는 이성이 하는 경우는
음. 처음 봤지.
그러니까 그냥 말차라면 에휴 말차 먹죠라고 얘기하지.
맞아, 맞아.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좋다고.
동방미인 어때요?
어, 이거, 이거 하려고 그랬어요.
어, 진짜?
네. 이게 진짜 되게 유명한 차예요.
동방미인.
되게 맛있어요.
괜찮으세요?
네네.
어, 동...
우리 미인이니까.
동방미인?
동방미인이시니까 동방미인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제가
동방미인으로죠. 왜 동방미인?
아니, 같이 해요, 같이.
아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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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니, 참 예의가 바르다.
아.
예의가 바르다.
네.
차분하게 아주 저런 걸 잘해.
어머.
야, 이거 되게 예쁘다.
어, 예쁘다.
근데 정말 그 무식한 소리지만 진짜 나는 멸치인 줄 알았어.
지부장, 지부장님.
저기야, 경미야.
멸치처럼 맛있게 생겼는데 아, 이게 이제 그 차인가 봐요. 티.
네, 티 잎이고 이렇게 하얗게 희끗희끗 보이는 게 새싹이에요.
오.
약간 털이 있고 동방미인이 진짜 좋은 차인 게 얘는 무조건 유기농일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오.
유기농 좋아해.
아, 그래요?
오, 오, 음.
왜냐면 이 차가 특별한 게 보통은 이제 벌레를 다 없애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얘는 벌레가 잎을 먹어야지 단향 같은 게 나서
좋은 거야.
아.
벌레를 안 없애려면 유기농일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어, 그러네.
그 원래 이 차가 처음부터 이렇게 딱 이렇게 만들어야지 하고 만든 게 아니고 우연히 이렇게 된 건데 원래는 차들이 봄에 많이 따거든요. 근데 여름까지 이걸 놓치고 그 사이 벌레가 생겨서 버리기 아까워서 그냥 한번 팔아봤는데 이게 막 서양 사람들한테 높은 값에 팔린 거예요.
오. 어머,
향이 너무 좋다고.
어, 너무 똑똑해, 매력적이야.
아, 그렇지.
당당한 모습. 네.
처음에 이 차 이름이 허풍차였대요.
허풍차.
아니, 벌레 먹은 거 비싸게 팔았다고 하니까 너 뻥치지 마라.
귀여워.
이래서 허풍차였는데 영국 여왕이 이제 동방의 아름다운 차라고 그래서 동방미인이라고 부르게 됐어요.
허풍차래.
근데 이렇게 그 처음 들어본 차를 또 스토리를 들으니까 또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네.
아, 이 스토리가 좀 있어요.
동방미인. 이대로 맡아, 맡아봐도 돼요, 냄새?
네, 근데 이거 좀 이따 제가 맡게 해드릴게요. 이거 좀 이따 제가 맡게 해드릴게요.
아, 또 그게 있어. 딱 더
조금 더 향이 좀 잘 나게 해서 맡아, 맡게 해드릴게요.
음.
기다려라.
네, 어, 저런 선택권을 자꾸 가져가는 게 매력적인 성격이시더라고요.
술도 끊었겠다. 좋아, 잘 좋다야. 어? 차로 가라 이제.
아, 일단 한번 데울게요.
아, 역시.
아, 병을?
네. 맥주잔 시원하게 하는 것처럼.
맥주 시원해야지. 중요하지.
말씀을 되게 재밌게 하신다.
어, 야, 쏙 빠져 들어가네. 재밌다.
어, 아, 너무 재밌어.
티는 왜 배우게 됐어요?
어, 표정 봐, 동완 씨.
제가 커피를 못 마셔요.
아.
아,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제 쉬는 시간이 있잖아요.
커피를.
음.
저희들은 자격증 하나 따볼까 해서 딴 건데 제가 본 시험은 사실 이런 약간 다도의 느낌은 아니고 정말 티를 공부하는 거라서 뭐 티의 원산지, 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종류 tasting을 해서 맞추는 거예요. 이 차가 어떤 차인지.
그리고 어디 여행 가서도 차를 많이 올려.
아니, 여행 가는 거 좋아해요?
엄청 좋아해요.
엄청 자주 다니고.
혹시 산 타는 거 좋아하죠?
산 타는 거. 일, 일 번이었거든, 일 번?
아니요.
아, 아깝다.
자, 그래도 실망하지 말고.
네가 끊든지 저희가 배우든지.
아니, 아니 산에도 둥글레 딸 수 있잖아요.
그럼 그렇게 가서 하나 안 맞는 거예요. 그럼 고작 하나. 어.
근데 신기한 게 나이가 먹어가면서 되게 점점 산으로 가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그렇지, 산으로 가지.
긍정적이야. 그녀도 긍정적이야.
아, 아차 하면서 바꾼 거야.
그렇지, 그렇지.
눈치도 있으시다.
어. 그러니까 눈치가 빠르네.
어.
말씀을 되게 재밌게 하신다.
제가요? 저 지금 너무 떨려요. <laughs> 손 떨리는 거 안 보이세요?
귀여워, 떨린대.
차 이렇게 준비해주면서 손을 떨면서도 열심히 제조하시는 모습이 보기 좋더라고요.
이거 이제 향기 한번 맡아보세요.
이제 받는 거래. 향기 한번. 이제 받는 거래.
네.
향기 한번.
감사합니다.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어, 제일 먼저.
어, 바로 주네.
바로 주지. 이제.
아, 차 만든 거네. 아, 좋은 냄새야.
나 궁금해.
어, 단내가 난다. 뚜껑에서 단, 단내가 나.
아, 그러네.
맞지?
뭐 진짜 그러네.
신기하다. 어. 아, 그것도 또 한 번 또 해야 되는구나.
아, 저 어, 와이프가 저런 거 좀 괜찮겠다.
아, 근데 너무 이쁘더라. 저 모습이 너무 이쁘더라고 나는.
일단 그냥 조금씩 맛을 보세요.
네. 어, 윤아 씨는 안 드세요?
전 다시 우려서 마실게요.
아, 먼저 본인은 나중에 먹겠다.
제일 맛있는 거 혼자 먹으려고. 제일 맛있는 거 혼자 먹으려고.
아, 재밌어. 어, 웃기다. 웃기다.
어, 맛있다.
오호.
어, 진짜 끝맛이 다, 끝맛이 달다.
진짜 맛있다.
달죠.
맛이 좋아요. 어, 향이.
아니 기분이 좋아진다.
맞아요.
자기 안 먹고 동완 씨 다 주네.
음.
어, 색깔이 더 진해졌어.
저기 윤아도 한번 먹어요. 아니 지금
근데 윤아가 그러니까 커피도 못 먹고 아까 저기 뭐지?
왜?
글루텐 알러지 있어, 맞지?
오, 맞아.
글루, 글루텐은 밀가루잖아.
밀가루.
아이고, 어떻게. 아, 밀가루 맛있는데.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
근데 글루텐은 안 먹으면 좋으니까.
좋긴 한데 빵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음.
맞아.
그래서 가끔 먹거든요.
글루텐 프리로.
어.
글루텐 프리는 당연히 먹고 가끔 빵을 먹는데 먹고 맨날 고생해요.
아.
근데 그게 정말 좋은 거야. 근데 자연히 밀가루를 멀리 하게 되니까 뭐 몸에 좋은 거고.
네.
두 사람 대화가 너무 잘 되잖아.
음.
소고기 못 먹어.
왜?
소고기를 못 먹어.
아니 소고기.
소고기 못 먹어.
왜?
소고기를 못 먹어.
소고기가 소화가 안 되더라고요.
아, 뭐 그런 사람이
아, 먹을 수는 있지만 소화가 잘 안 돼요. 어떻게 되는? 왜 아예 그 못 먹는...
거의 못 먹는다고 보면 돼요.
근데 막 꽃등심은 소화 잘 되고 이러는 거 아니야?
그럴수록 더 안 돼요.
아, 맞아. 소화가 안
될 수 있어. 기름기가 많아서.
아니야, 열심히 씹으면 할 수 있어.
그래, 꼭꼭 씹어 먹으면.
그래서 피부가 굉장히 좋은가 봐. 지금.
피부 진짜 좋아.
그지? 응.
생선은요?
너무 좋아하죠.
날 거 좋아해요?
네.
스시 되게 좋아해.
그럼 됐다.
고기도 소고기 빼곤 다 먹어요.
어, 어, 돼지 바베큐 하면 되겠네.
그러네, 돼지 바베큐.
그래.
어, 돼지로 가면 되지.
소닥하면 돼.
돼지 바베큐 맛있어요.
음.
아니 근데 그 소고기가 안 맞는 거에 대해서 원인을 찾아보려고는 안 했어요?
왜냐면 고쳐주고
싶은가 봐. 자꾸 본인이 소개팅을 해.
싶은가 봐.
조용히.
아이고, 아이고.
아니 아줌마는 왜 안 가고 지금 저 앉아 있어 계속.
아니 재밌더라고.
맞아.
아니, 해가 졌는데 빨리 빨리 가요.
재밌지. 아유 제일 재밌지. 그럼 그럼.
미안해요. 우리 신경 쓰지 말고 어, 편안하게 얘기해.
에어컨 얼굴 너무 더워. 나 지금.
알러지 같은 거 있으세요?
나는 화학 알러지가 있어요.
음.
이게 자연 알러지는 전혀 없고.
그래서 자연에서.
그러니까 알러지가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서로 약간 어, 안아주고 이해를 좀 할 것 같은데.
그렇지.
응.
숙소 같은 데도 지금 배우들은 다 호텔에 있는데 저 혼자 펜션에서 머- 머물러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런데 가면?
콧물하고 눈물을 계속 흘려요.
음.
그래서 버티는 거죠 그냥.
오, 엄청 힘들겠다.
둘만 얘기하고 있네.
아니 난 윤아 아니 난 윤아 씨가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
남자친구가 있으면 여기 안 왔겠지.
네, 모르지.
또 자연스럽게 물어봤어요.
또 모르지, 불안해가지고.
음.
그럼.
없죠.
아 근데
아, 없죠. 그러면서 동완이 쳐다봤어.
근데 우리 윤아 씨는 여- 남자친구 사귈 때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제일 좀 중요시 여기는 거 어떤 아까 음식 아까 조, 얘기했는데
소고기? 소고기?
오, 이거.
근데 저 텐션이 너무 높으면 좀 힘들어요.
어. 아, 진중하고 약간 참한 남자, 약간 좀 이렇게 이런 남자 좋아하는구나.
아, 텐션 높지 않죠.
되게 둘이 닮은 것 같아.
닮았다니까 언니.
나도 그 닮았다고 생각했어.
진짜 잘 만났다니까.
어, 진짜로.
텐션 자체가 저는 좀 약간 차분한 텐션이긴 해요, 보통.
엠비티아이가 아이엔에프제이?
아이엔에프피.
아, 와, 아이엔에프피야 심지어?
어, 인프피야.
아예 어떻게 잘 맞히네요?
아이엔에프피가 가장 집순이라고 은둔형.
아, 저는 외, 외향형.
외향.
네. 저 이엔티피요.
아, 이엔티피? 어, 운동형이네, 그럼?
저랑 제일 친한 친구가 엔티비예요.
자, 제일 친한 친구와 똑같대.
어, 이엔티피.
남자인 거 아니야, 근데?
아유, 아, 여자지.
아, 아이고, 참. 동완 학생 좋은 생각만. 예, 좋은 생각만 할게요.
가장 제일 친한 친구라 얘기했는데 이건 만난다는 얘기 아니야? 제일 중요해.
아, 저 좀 중요한 게 있어요.
뭔데요?
제가 제가 약간 먹는 게 되게 중요한 사람이라서 음.
어. 뭔데요?
좀 음식에 대해서 좀 진지한 사람? 진심인 사람?
음.
이런 게 좀 중요해요.
아, 완벽하네.
됐다. 딱이다, 딱, 딱 됐다.
이게 사람은 다 임자가 있는 거야. 음.
됐다.
외모는?
외모는 네, 좀 눈빛 같은 게 좀 좋고.
아, 내가 봤을 때 동완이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니, 동완이 보고 얘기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상대방이 제사를 원하면 제사도 가능해요?
네.
제사까지, 제사까지 갔어. 제사까지 갔어.
제사를 원하면 제사도 가능해요?
아, 뭐 해야죠. 남편인데.
해야지, 해야지.
조상님도 오케이 했어.
대박, 대박.
제사 남편인데.
남편인데. 야.
아, 무슨 축구 경기 보는 것 같아. 와.
종교가, 종교가 있어요?
와, 종교 나왔다.
그렇지.
기독교 쪽이긴 한데.
아, 쪽이, 어, 하는.
그리고 여기 한국이니까 그냥 이거를 막 종교적인 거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이제 내 문화기도 하고 이제 나의 가족을 약간 챙긴다?
음, 문화죠, 문화.
이런 느낌이라서.
어, 저 처자 한번 만나보고 싶네. 괜찮은데?
어. 아, 진짜? 어, 지금 남편이 아까 연락, 야, 빨리 오랜다, 야. 밥 먹자고 빨리 오란다.
갑자기.
근데 내가 소파 방송이 있어. 가야 돼.
아, 진짜?
생방이 여덟 시야.
거짓말. 거짓말.
아니, 거짓말 아니야. 볼래요? 진짜로.
아, 정말.
세 개가 있어. 진짜로 있어. 진짜로 가야
아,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일단, 어, 윤아 씨가 편안하게 있다가. 어, 어.
편안하게 있다 그래.
너무도 수선스럽게 나가면서.
하여튼 동완 씨한테 동완 학생 편안하게 뒷짐지지 말고.
네, 네. 아,
아유, 뒷짐 지고 어, 편안하게.
앞짐 지고.
어, 앞짐 지고, 어, 앞짐 지고. 어, 동완 학생.
아니, 뒷짐도 이해할 것 같아.
어, 그럴 것 같아요.
저기, 어.
어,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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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야, 빨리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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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그래요, 동완 씨. 어, 다음에 봐요.
또 만나요. 예.
어머, 어떡해.
야, 이제 재밌겠네. 이제 재밌겠어.
자, 어디 봅시다. 자.
자, 이제 봐, 나 모르는 거야. 이제 봐야 돼.
자.
아, 진짜 가, 가, 갔다.
어, 아, 앉으세요. 예. 어떻게 해. 네.
아유, 어색해라.
어머, 웃어 웃어.
감사합니다.
맞나?
아, 왜 이렇게
아, 저게 떨리는구나.
근데 남자가 자기를 보면서 떠는다는 느낌은 굉장히 귀여울 것 같아. 음.
뭔가 두 손으로 따르던데.
편하게 하세요.
이게 이게 내장이죠?
이게, 예, 이게.
와, 진짜 긴장되겠다. 저 정막에 정말 차 한 모금 넘어가는 소리까지 들릴 것 같아.
<laughs> 힘드세요?
아니요, 제, 아, 재밌는데.
재미없어 보이는데?
아니요, 아니요, 저 재밌어요.
너무 웃긴다.
불편하실까 봐.
아니에요, 괜찮아요. 조금씩 적응되고 있어요.
아, 정말?
네.
여기 화과자가 여기 화과자가
어, 뭐야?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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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세상에.
언니
두 분이 잘 어울리시네요.
먹고 가! 먹고 가, 진아 씨.
나 진짜 근데 너무 늦어서 하나만 먹을까?
네. 네, 어, 그거 맛있게 생겼다.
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아, 저 뭘 두고 갔어, 진아 씨가. 그래서 다시 들어온 김에.
네.
언니, 언니. 어, 잘해.
집에 놀러 갈게요.
집에 놀러 와요.
아이고.
네.
어, 너무 좋다. 집에 놀러 와요.
놀러 갈게요. 저한테 남겨주세요.
안녕.
우리 집 와요? 음, 조심해서 봐요.
가방, 가방, 가방 가져가죠?
어.
어.
다시 오지 말라는 소리잖아.
그렇지.
잘 챙겨가라는 거지.
진아 언니 같은 사람들 보면은 되게 보기가 좋아요.
음.
진짜 저런 부부라면은 나도 결혼하고 싶다?
음.
이런 생각이 드는 커플이에요.
음, 그렇죠.
혹시 여기 밀가루는 없죠?
오, 배려. 오, 배려, 배려.
아,
뭐야, 저 미소. 여유 있는.
배려다 잊지 않고 이걸 얘기해 주는 거는 감동이지. 어.
밀가루 먹으면 실려가 좀 없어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다른 좀 액티브한 취미는 없어요?
액티브한 취미? 뭐가 있을까? 취미라고 하긴 그런데 지금 딱 생각나는 거는 뭐 스쿠버 다이빙 같은 거.
아, 스쿠버 뭐 다이빙을 했어요? 음.
그것도 네, 팔라우라는 데 가서 오픈 워터를 떴어요.
음. 오, 팔라우 꼭 가보고 싶었는데. 내가 지금 차를 술처럼 마시고 있네.
감사합니다.
뭐 하셨어요?
뭐 했어요, 작년에?
작년에?
응.
오, 찌찌뽕이네.
저 연말쯤에 이제 이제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이제 모임을 몇 번 막 가져요. 근데 정작 중요한 크리스마스 날, 마지막 날 이럴 때는 전 집에 조용히 있어요.
음. 음.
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 크리스마스는 계획 없어요. 크리스마스에 뭐 하세요?
어, 이거 함께 할래요? 어, 라는 뜻이잖아요. 자, 물어봤어. 물어봤어. 어?